자, 지금부터 우리 8반 반창회를 시작하겠습니다. 박수.
야,
자, 우리 반 반장 최석준 반장님이 경과보고 대신 인사 말씀을 일단 하시겠습니다.
그래. 해봐. 아, 이거 내 거를 이미 이야기를 했어.
<laughs>
정수는 반장이야.
아,
야, 들어, 들어.
지난번에 모임에서 사실 이제 걷고 나서 막걸리 한 잔 쫙 마시면 맛있어. 생각하고 걷는 모임을 껴서 홍보팀하고 뭐 연락하고 이런 거는 내가 계속 해드려도 모임을 그때그때 주도하는 사람을 바꿔서 하면 굉장히 맡은 사람은 굉장히 열심히 할 것이다. 그래서 내가 부족했던 그 성의가 연락도 해고 전화도 하고 나 그런 게 안 해요. 그런 거를 아마 자네들도 많이 모를 것이다 하는 생각이 이번에 꽤 성공했죠.
감사합니다. 우리 준택이 너무너무 반갑고, 그다음에 범하고 영수가 special guest로 와줘서 우리 저기 8반에 지금 어쨌든
예. 미안합니다. 예. 조용히 먹을게.
아마 제일 많이 지금 13명이 나왔는데 어쨌든 앞으로 이런 교시로 해서 1년에 4번에서 6번 만나는데 이제 다들 다 은퇴하고 그랬으니까 좀 자주 만날 수 있게 그리고 아까 이제 저기 석주가 얘기를 했는데 2025년, 26년의 플랜은 좀 잘 생각을 해봐서 좀 누가 잘 이끌어, 좀 액티브하게 이끌었으면 좋겠고, 어쨌든 여기 오늘은 병용이 나와바리에 와서 병용이가 주도하 잘 할 거로 생각합니다.
그래.
자, 다들 자, 파이팅하고.
고맙습니다. KD 29
투게더.
발음 좋아요.
아,
발음, 투게더 발음.
자,
자, 그리고
내가 진짜 한 6, 7년 여러분들 뵙지 못했는데 이번에 좀 오랜만에 제가 연락을 하고 이렇게 해서 내 딸아이 결혼식에 여러분들이 많이 이렇게 축하해주고 격려해주고 해서 성대히 잘 끝냈습니다. 그리고 지금 딸아이는 두바이 거쳐서 지금 몰디브에 가 있고, 그래서 앞으로 계속 이런 모임이 활성화될 수 있도록 저도 작은 힘이라도 항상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고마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그리고 준택이는 누가 50년에 봤다, 50년 만에 봤다고 그러는데 사실 지금도 현업에 있어요. 일부러 안 나온 게 아니고 내가 얘기 들어보니까 굉장히 바빴더라고. 제가 나와서 한 말씀 해주시죠.
주택이 다쳐갖고 그랬는데 뭐.
예, 반갑습니다.
작년 말까지 이제 근무하다가 회사에서 어깨 다치면서 잠시 이제 공백기가 있었는데 당구 모임에 나가다 보니까 연결이 돼서 8반까지 왔는데 가능한 한 반창에 제가 나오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런 모임이 있다고 또 병정한테 얘기 들어가지고 또 우리 반장님한테 얘기 들어가지고 이렇게 왔습니다.
아, 초대했지, 초대했지.
하여간 뭐 오늘 반갑고 우리 또 즐거운 시간 감사합니다.